저는 그랩 택시를 타고 어, 안방비치로 지금 향하는 길이에요. 숙소에 말해가지고 타월 빌렸고 안방비치로 가고 있습니다. 안방비치 도착했어요. 레이디스 메이라고 비교적 좀 외곽에 있어서 그렇게 붐비지 않는다고 해가지고 여기로 왔어요. You can pass. 응? Oh, thank you. <laughs> Yes.
Korea. Very nice, very beautiful.
Come on. <laughs> 이거 베트남 연유 들어간 아이스 커피 시켜봤어요. 음. 연유가 엄청 진하다. 어, 뭐 좀 먹으려고 다시 메뉴를 보고 있어요. 로컬 맥주도 보면은 천 원이죠. 이만 동이니까 천 원 정도밖에 안 하고. 음, 이거 seafood noodle이랑 이거는 파인애플이 따라 나왔는데 진짜 노랗게 생겼다. Come on, thank you. 사이공 맥주인데 처음 먹어봐요. 짠. 음, 굉장히 청량한데? 되게 라거인데 light하면서 약간 톡 쏘는 맛이 있다고 해야 되나? 맛있어요.
시원하다. 이게 오늘 제가 선베드랑 해가지고 총 이십만 오천 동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만 원? 이 코코넛까지 다 해서. 지금 이렇게 먹구름이 잔뜩 껴가지고 숙소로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 저쪽에는 완전 먹구름이 엄청 많이 꼈어요.
오토바이. 결국에 이렇게 비가 오고 있어요, 여러분. 어, 너도 야시장 가려고 했는데. 근데 얘네들 비가 한 왕창 오다가 금방 멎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이렇게 그랩 타고 가는 도중에 비가 와장창 내리네요, 결국엔. But it's gonna stop in ten minutes, right? It doesn't last long. Rain. Rain stop.
You see?
비 오는 거 보세요. 와, 진짜 와우입니다. 진짜 많이 와.
After one month no rain.
Yeah, now full rain.
Yeah, right. But not heavy too much.
여기가 호텔 수영장인데 비 오는데 수영하고 있어요. 그래도 아까보다는 비가 줄어들었어요. 지금 숙소 돌아가지고 샤워하고 이렇게 여기 한 두 시간 있으면은 비 그친대요. 그래서 비 그치면 그때 다시 아오자이 입고 야시장에 나가려고요. 지금 시각은 오후 다섯 시 사십 분이거든요. 한 야시장이 아홉 시나 그때쯤 한다고 하니까 그때 되면 아마 비가 그칠 것 같아요. 안 그치면 뭐 어쩔 수 없고요. <laughs> 숙소에 있어야 되고 그래서 지금 좀 휴식을 취하려고 합니다. 무지개 떴어요, 여러분. 와, 야시장 가기 좋은 날씨다. 지금 비가 거의 다 곧 그치고 무지개. 아오자이 여기 와서 처음 입었는데 역시 맞춤 옷이라서 그런지 제 몸에 진짜 딱 맞아요. 거울이 없어서 살짝 아쉬운데 이렇게 어떤 분들은 바지가 짧았다고 하는데 저는 딱 맞게 이렇게 몸에 맞게 해주셔가지고 머리도 푸는 것보다는 이렇게 묶는 게 더 예쁜 것 같아가지고 <laughs> 묶었어요. 베트남 여자 같나요? 제가 봐도 베트남 여자 같아요. 그러면 나가볼까요?
비 오는데도 사람 진짜 많아요, 여기. 비가 조금씩은 아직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야외에서 뭐 먹는 사람들도 있고, 야경이 진짜 예쁘긴 예쁘다. 이런 등 같은 걸 예쁘게 띄워놔가지고 진짜 예뻐. 배도 한번 타볼만 할 것 같아요.